자, 로그 부등식 풀 건데 요거는 진수 조건 체크해야 되죠. 진수 조건. 진수 조건을 항상 0보다 크다. 얘도 마찬가지로 0보다 크다 걸어두시고, 그 다음에 로그 부등식 이거 같은 경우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 크다 마이너스 2x 플러스 2 이런 식으로 되죠. 그쵸? 그러면은 이 세 개를 푸는 거예요. 자, 그럼 얘 넘겨주면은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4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돼서 x 플러스 4에 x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다가 되고요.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4랑 1 사이 이렇게 되죠. 그쵸? 근데 얘는 그럼 또 뭐예요? 얘 2x를 1로 넘겨주고 x 2로 나눠주면 x 1보다 작다죠. 그쵸? 그럼 1보다 작다니까 여기 이렇게 걸리죠. 그쵸? 여전히 공통 부분이 이쪽이고 여기서 나오는 것도 뭔지 한번 봐볼게요. x 플러스 2에 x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다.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얘는 1과 마이너스 2죠. 그럼 마이너스 2랑 1 사이. 그럼 한 번 더 잘려서 이 부분이 되는 거죠. 결과적으로. 그쵸? 그러면은 아니다, 아니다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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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미안. 실수했다. 얘가 0보다 크다죠. 0보다 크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2랑 1의 바깥 부분이죠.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죠. 그럼 결과적으로 겹치는 게 이 부분이 되는 거죠. 그렇죠? 그래서 마이너스 4랑 마이너스 2가 이렇게 될 거고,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2 이렇게 될 거고, 그럼 둘이 곱해주면은 그게 8이 되겠죠.